어우, 뭔 새가 이런 새가 있니? 얘 뭔 새야, 이름이?
페이커요.
어?
앵무새 페이커요.
앵무새? 앵무새야? 어, 그, 누, 엄마가 사줬어? 이거 비싸겠다, 야, 근데.
오십오만 원.
오십오만 원? 근데 말해?
네?
말도 해?
말이요?
어.
네.
뭐라고 해?
안녕? 산 토끼 토끼야 라고 했네요.
그것도 말한다고 얘가?
안녕?
예, 고맙습니다. 안녕 왜 안 해, 근데? 안녕 하는 거야?
하기 싫으니까요.
안녕, 안녕 하는 거야?
했네요.
오, 오, 안녕? 안녕 한 거야?
네, 그리고 얘 지금 목말라요.
어? 다시 해봐 또.
안녕? 안 하네요.
안 해? 다시 해봐.
안녕?
안녕하세요.
물 달라고 하고 있어요.
물 달라고?
물 있나요?
어, 물 있어. 물, 물.
깨끗한 물이요.
그래, 물 있어. 빨리 갖고 와. 여기 통에다 갖고 와야 되잖아.
네네.
어?